안녕하세요, 조이입니다. 오늘은 오렌지 타르트 준비해봤는데요. 홈베이커도 만들 수 있는 그런 레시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파트 슈크레 반죽 레시피가 있죠. 사블라주 방법을 사용할 거라서 버터를 크림화하지 않고 쪼개는 반죽을 할 거예요. 모든 재료는 차갑게 준비해주시고 특히나 버터는 반드시 차가워야 됩니다. 푸드 프로세서 믹싱 볼 안에 가루 재료는 전부 채쳐서 사용할게요. 오늘은 파트 슈크레를 사용하잖아요. 파트 슈크레가 어떤 의미일까요? 파트는 뭐고 슈크레는 뭘까요? 파트는 반죽이란 뜻이에요. 불어로. 반죽. 그리고 슈크레는 설탕이란 뜻이에요. 설탕이 들어간 달달한 맛이 나는 반죽. 그 문장 속에 의미가 조금 담겨있죠. 아, 오늘 타르트지는 단맛을 내는 타르트지구나. 저는 타르트지 반죽을 만들 때는 버터를 좀 최대한 곱게 다지는 편이에요. 그 제 푸드 프로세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니퍼룸 제품이고 아마 쿠팡에 있을 거예요. 없으면 단종된 걸 거예요. 쓴 지 좀 오래돼가지고. 굉장히 고운 상태로 갈아줬고요. 그리고 노른자를 넣어줍니다. 차가운 노른자. 오늘 딱 맞춰서 계량을 했기 때문에 싹싹 긁어 쓰겠습니다. 자, 아주 깔끔하죠? 자, 요런 상태입니다. 이렇게 뭉치면 뭉쳐질 수 있을 정도로 촉촉함이 느껴지는 상태입니다. 반죽을 한 덩어리로 모아준 다음에 이렇게 손끝을 대고요. 앞으로 쭉 밀어줘요. 반죽의 텍스처를 균일하게 맞춰주는 과정이에요. 반죽 끝까지 이렇게 프라제를 해주고 다시 한 덩어리로 모아요. 가볍게 한 번만 더 하고 마무리할게요. 잘 섞여서. 이게 프라제 횟수는 반죽 텍스처마다 다 다른데요. 눈으로 봤을 때 색깔이 균일해지면 마무리하면 돼요. 음. 자, 이렇게 프라제가 끝나면 약간 광택감도 돌고요. 색깔이 되게 균일해요. 이렇게 되면 끝! 자, 이제 바로 냉동실에 가는 게 아니라 밀어 펴기를 해야 돼요. 저는 테프론 시트에 밀어 펴기를 하는 게 주름이 안 생기고 판판하게 예쁘게 잘 밀리더라고요. 조금 넓적하게 만져주고요. 위아래로 테프론 시트 덮어줘요. 오늘 두께는 이 밀리미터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저는 높이를 맞춰주기 위해서 삼 밀리미터 각봉을 써볼게요. 이런 뿌띠 갸또들 보통 혼자서 많이 먹으니까 혼자 먹기 딱 좋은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인 것 같아서 오늘 칠 센티미터 준비했어요.
각봉은 떼고 다시 덮고, 자, 냉장 보관하면 한 시간 정도 걸려요. 저는 오늘 시간 관계상 냉동 휴지 이십 분을 할게요. 본격적으로 재료 소개하기 전에 우선은 젤라틴을 불려둬야 돼서 얼음물을 준비했고요. 차가운 물에 불릴 때는 이렇게 겹치면 안 돼요. 띄어놔야 돼, 띄어놔야 돼. 이렇게. 뭐 재료 만드는 동안 불려둘게요. 한 오 분, 십 분 정도? 가루 젤라틴 하시려면 수화시켜야 돼가지고 가루 젤라틴 이 그램, 물 십이 그램, 총 십사 그램을 뜨거운 물에 풀어요. 그 다음에 굳혀서 쓰시면 돼요. 음. 먼저 오렌지 겉껍질을 제스트로 써가지고 이쪽 안에 넣어줄게요. 오렌지 주스 쪽에. 오렌지 향이 더 진해지라고 넣는 거라서 가능하면 여러분도 제스트는 넣어주시기 바래요. 잠시 이쪽에 놓고, 자, 그리고 계란이랑 노른자는 같이 한쪽에 넣어놨고요. 백설탕 넣어주세요. 네, 사실 제스트는 많이 넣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향도 진해지고. 음. 그리고 이쪽에다가 젤라틴 불려놓은 거 넣을게요, 이제. 음, 물기는 좀 짜주세요. 하고 이쪽에 넣어요. 여기에 코앵트로, 무염버터, 판젤라틴 비커에 반드시 준비해놓고 한 김 끓을 때까지 데워줄게요. 중불에서 강불 사이가 좋을 것 같아요. 보글보글 끓고 있죠? 너무 오래 끓이지 마세요. 계란 쪽에다가 데운 오렌지 주스 넣어서 섞어주세요. 이거 만드는 거 제가 자주 보여드린 공정 중에 이거랑 비슷한 공정 뭐 있지 않아요? 음, 커스터드 만드는 거랑 비슷해요. 근데 한 가지 차이점이 있어요. 지금 이 오렌지 크레뮤 재료에 어떤 재료가 없죠? 아, 바로 나왔네요. 전분이 없죠. 이거는 계란이 들어가기 때문에 살균 효과를 위해서라도 한번 데우기는 해줘야 돼요. 근데 몇 도까지 데우냐? 팔십에서 팔십이 도. 최대한 약불로 두세요. 약불. 센 불 절대 안 돼요. 응고되지 않게 계속 저어주세요.
칠십구 점 사, 칠십구 점 오, 육. 음, 대략 팔십 도 정도 됐죠? 음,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지금은 약간 앙글레즈 소스랑 느낌이 비슷해요. 부드러운 질감이고요. 이쪽 비커 쪽에다가 전부 넣어줄게요. 뜨거울 때 바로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탕탕 쳐서 큰 공기는 빼주시고요. 밀착 랩핑해서 조금 식혀줘야 돼요. 향이 날아가지 말라고. 여기 오늘 코인프로가 들어갔잖아요. 그리고 따뜻하니까 습기 차지 말라고 밀착 랩핑을 해주는 거예요. 자, 이거는 삼십 도 정도까지 식혀줘야 돼요. 그래서 그냥 실온에 꺼내주시면 되겠어요. 자, 종이 호일을 이 지름 너비만큼 잘라줄게요. 음, 일단 타르트 퐁사쥬 할 때 굽고 나서 잘 떨어지라고 코팅하는 거예요. 휴지가 끝났어요. 테프론 시트를 위아래 전부 떼주세요. 타공 링으로 눌러가지고 바닥지를 만들어줄게요. 음. 짜잔! 아주 말끔하죠? 다시 이쪽에 올려놓으면 돼요. 약간 흐물거리긴 하는데 아직 차가운 상태거든요. 안쪽에다가 넣어줘요. 자, 그리고 이렇게 손으로 한번 만져서 벽에 조금 밀착을 시켜줄게요. 이런 식으로 썰어주시면 되겠어요. 이런 느낌? 바깥으로 써요. 몸에서 먼 쪽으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자, 이렇게 하면은 깔끔해졌죠? 그리고 팬닝할 때는 종이 호일 반드시 떼주세요. 저는 원래 이렇게 퐁사쥬 끝나면 십오 분 정도 냉장고에 휴지하거든요. 그때 원래 오븐 예열을 하는 편이에요. 근데 오늘은 좀 시간 단축시키고 싶어서 오 분만 더 휴지를 하고 바로 구워줄게요. 음. 굽는 동안 시간이 좀 남잖아요. 그럴 때 이제 오렌지 손질하시면 돼요. 영어로 세그먼트가 약간 분할 이런 의미를 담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과일에서 세그먼트를 한다고 하면은 과육만 분리하는 게 세그먼트예요. 뭐 시트러스 계열, 뭐 자몽, 레몬 이런 것도 다 세그먼트라고 불러요. 위아래 꼭지를 뗄게요. 아, 참고로 제가 오늘 그 카라카오 오렌지 써가지고 과육이 좀 주황색에 가까워요. 품종이 달라서 주황색이고 자몽 아닙니다. 오렌지입니다.
우리 여기 선 보이잖아요. 이 경계선에 맞춰서 잘라내면 돼요. 오늘 저랑 똑같이 만드시려면 과육이 너무 크면 윗면에 이렇게 데코를 하기가 좀 어려워요. 얇게 써는 걸 추천드릴게요. 짜잔! 자, 세그몽 작업이 끝났습니다. 오븐 굽는 동안 딱 다 끝났어. 오, 좋아, 좋아. 잠깐 식히는 동안 오븐은 백오십 도로 예열을 해주세요, 여러분. 사실 이런 타공링 특유의 이 모양이 나 이거 수제로 타르트 만들었다 하는 표식이기도 해가지고 원래 이걸 살리는 분도 굉장히 많은데요. 저는 조금 손 더 가더라도 이거 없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제스트 갈 때 쓴 이걸로 옆면을 살짝 갈아요. 많이 갈면 두께 얇아지니까 울퉁불퉁한 것만 좀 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살짝 매끈매끈하죠. 저는 이게 좋더라고요. 매끈매끈한 거. 다 씻고 나면 이 계란물을 안쪽이랑 테두리랑 구음색도 조금 노릇노릇하게 나고 광택감을 줘요. 이 에그워시를 하면. 근데 너무 두껍게 바르면은 물자국이 생겨가지고 너무 두껍게 바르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 영상 궁금하면은 보고 돌려보고 책 만들다가 조금 어렵거나 어, 기억이 잘 안 난다, 좀 디테일하게 한 번 더 배우고 싶다.
우. 자, 우선 타르트지만 한번 볼까요? 진짜 곱다. 음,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 여러분, 크레뮤가 너무 뜨거워도 문제지만 차가우면 굳어요. 굳으면 못 쓰거든요. 짤주머니 안에 전부 넣어주세요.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나오는 분량이에요. 이게 잘 흐르니까 너무 두껍게 썰면 조절하기 힘들어요. 자기가 편한 쪽으로 이 끝을 두고요. 그리고 반대쪽 손은 눌렀다가 뗐다, 눌렀다가 뗐다 하면서 양을 조절하는 거예요. 비스듬하게 손을 떼면 나오겠죠? 손을 떼요. 멈추고 싶을 때 눌러요. 이렇게. 기포가 약간 있는데 탕탕탕탕 하면 기포가 사라졌죠. 지금은 되게 묽어요. 그쵸? 찰랑찰랑 묽잖아요. 이 상태로 절대 못 써요. 이거 냉동실에 굳혀야 돼요. 완전히.
어, 요 방향이지.
짠! 짜잔!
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조이앤베이킹의 생일 축하합니다.
와. 으악. 짠. 짜잔. 음. 그걸 때까지 <laughs> 엄청나게 길어져 있을 거야. 먹다 보니 순삭.